자, 이번 시간에 배울 명령은 바로 어, 회전 명령입니다. 돌출 명령과 더불어서 두 번째로 많이 쓰이는 명령인데, 주로 축 형태의 모델링을 할 때 많이 쓰이게 되는 명령입니다. 어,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론 돌출과 마찬가지로 회전 명령도 투디 스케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작성 탭에 있는 모든 명령들은 누르면은 전부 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빼고, 여기 이제 엠보싱 명령까지는 어, 기존의 투디 스케치나 혹은 이미 작성된 형상을 필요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특히 회전 명령 같은 경우에는 돌출 명령과 마찬가지로 반드시 기존에 작성되어 있는 스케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음, 회전 명령을 한번 해봅시다. 회전 명령은 자, 스케치를 작성을 한 다음에 돌출과 마찬가지로 프로파일이 있으면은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 스케치를 작성을 한 다음에 쓰리디 모형 탭에서 회전 명령을 누르게 되면은 되는데, 문제는 자, 돌출 명령 같은 경우는 돌출 형상이 작성되기 위해서는 프로파일 하나만 존재하면 됐었는데, 회전 명령은 프로파일과 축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프로파일과 축이 필요하다는 점인데, 여기서 축은 무엇이냐 하면은, 자, 축은 그 회전명, 이 프로파일이 회전하기 위한 중심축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프로파일이 선택됐으면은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축 버튼을 누르고, 자, 요 밑에 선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여기가 축으로 지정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혹은 스케치에서 제가 언급을 잠깐 했었지만, 어, 하나의 스케치에서 자, 프로파일 있는 상태에서 하나의 선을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중심선으로 바꿔버리면은 이거는 중심선이 되거든요. 근데 이 중심선은 뭐냐면은 회전 명령을 실행했을 때 인벤터는 중심선을 자연스럽게 중심축으로 인식합니다. 이렇게. 그죠? 네. 그래서 아까 제가 한 것처럼 그 프로파일과 축을 따로 작성할 필요 없고 자연스럽게 명령어해서 바로 넘어가게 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자, 그 투디 스케치 프로파일상 프로파일 영역도 하나, 그리고 축도 딱 하나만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축이 두 개가 된다거나 혹은 선을 하나 그어가지고 프로파일 영역이 두 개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면은 프로파일 영역이나 축이 두 개 이상이 돼가지고 이, 그 Inventor가 이것들을 자동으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런지 볼까요? 자, 요거 상태였을 때는 회전 명령을 하면은 바로 작성되게 되는데, 만약에 제가 이거를 이 선을 중심선으로 바꿔버리면 중심선이 두 개가 되죠? 회전 명령을 누르면은 자, 엉뚱한 대로 됩니다. 작성되지 않거나 엉뚱한 대로 됩니다. 혹은 프로파일 영역을 자, 두 개로 나눠 놓게 되면은 프로파일 영역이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일일이 선택을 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프로파일 영역도 하나, 그 다음에 중심선도 하나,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회전 명령은 이런 거라기보다는 사실은 여러 단의 축을 작성할 때가 좋은데, 왜냐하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의 자, 이런 형태를 만들어 봤자 사실 자, 이러한 형태는 그냥 돌출해서 원 그린 다음에 돌출 명령으로 쭉 뽑아내는 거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 그죠? 그래서 돌출로도 만들 수 있는데, 그럼 회전 명령을 어떻게 쓰게 되느냐? 회전 명령은 축을 그릴 때 자, 여러 개의 지름과 단의 길이를 가지는 자, 그런 형태를 그릴 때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요런 형태를 그렸다고 했을 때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각기 다른 지름을 가진 단의 네 개를 회전 명령 한 번으로 할 수도 있고, 회전 명령을 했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스케치 일 번에 들어가면은 스케치 일 번에서 이 단의 지름과 길이를 따로 지정을 이제 한 번에 이제 보면서 일목요연하게 그 수-, 작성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돌출 명령으로 그것을 하게 되면은 그 조금 그 어렵죠. 왜냐면은 제가 직접 그려보자면 돌출 명령으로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돌출 명령을 자, 동일한 돌출 명령을 네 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작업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아까 회전 명령처럼 그 한 번에 그 여러 개의 단을 동시에 보면서 일목요연하게 수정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고요.
아까 회전 명령보다는 자, 그리는 시간이 훨씬 자, 길어지죠, 이렇게. 음. 그래서 설계적으로나 경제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항상 이런 형상은 회전 명령으로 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회전의 옵션에서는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자, 생성 옵션에 대해서는 돌출 명령에서 언급을 했으니까 생성 옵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돌출 명령을 어, 항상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 범위 옵션에서도 전체가 있는데, 자, 요건 조금 틀리니까 좀 언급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범위는 이제 전체는 항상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각도는 자, 여기서부터 자, 프로파일 방향에서 이렇게 방향 일 번을 하면은 자, 이쪽 시계 방향으로 각도를 지정을 하게 되고요. 지정한 각도대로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방향 이 번을 하게 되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고요. 자, 그냥 대칭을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대칭 방향으로 가게 되고, 비대칭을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서로 다른 각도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자, 요런 차이가 있고요. 자, 지정면까지 하고 사이하고 전체는 자, 돌출 옵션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할 수 있는 옵션은 따로는 없어요. 그래서 회전 명령은 그 옵션은 이 돌출하고 거의 다 똑같고, 나머지는 이제 작성할 때 필요한 요소가 프로파일과 축이 있다는 것하고, 그 다음에 스케치를 작성할 때 중심선이 있으면 훨씬 작성하기 수월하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회전 명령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